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1048회차 좋은 성적들 계셨는지 모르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구정도 되게 짧아요. 그죠? 1월 달에 있고 연휴 기간도 되게 짧네요. 자, 그 전에 한번 뭔가를 만들어 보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번호를 이렇게 주거나 어떤 자료를 이렇게 받으면 이제 생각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의 차이, 다르다? 다르다. 그러니까 자료를 보면 생각하는 게 다른 거지 사실은 자료가 다른 게 아니거든요. 우리의 생각 차이가 다르다라는 것을 먼저 인정을 하면 좋습니다. 다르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 하면 어떤 자료를 봄에 있어서 그 자료를 얼마만큼 믿고 하느냐, 그것이 다른 거예요. 왜냐하면 나올 수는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로또는 사실은. 로또는 정해져 있잖아요. 뭐냐면 45개 숫자 안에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자료를 보고 확신을 가지는 것은 사람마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지난 회차에 직장인 자료부터 보고 이번에 중요한 구간, 필출 구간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출 구간 뭐죠? 바로 이거죠. 20에서 32까지. 이것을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2에서 3수는 반드시 필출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와야 된다. 그죠? 이것은 색분석이죠. 위에 거 맨 처음부터 할게요. 색분석입니다. 색분석. 각각 골고루 나와야 된다. 색분석에서는 보보를 취급하지 않는다. 나올 수 있는 예상수는 이거다. 0은 있을 수가 없다 해서 지워드렸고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1, 3, 1, 2, 3이 나왔어요. 1, 2, 3. 그죠? 1, 2, 3이 나왔습니다. 즉 1구는 1개, 2구는 2개, 3구는 3개가 나왔습니다. 골고루 나와야 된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한 개의 군에 내가 뭐 4개의 숫자를, 5개의 숫자를 가지고 있다. 이러면 꽝이라는 의미고요. 필출 구간, 오늘 할 내용입니다. 필출 구간에서 나올 확률 두세 개가 나와야 되고, 별에서 나올 확률 50%, 별에서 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빈 공간수 오래간만에 두 수가 나왔어요. 0에서 2수죠. 보통 우리가 나오는 거는 한 수예요. 빈 공간수는 뭐예요? 색깔이 없는 수가 빈 공간수입니다. 그렇게 숫자도 많지 않았어요. 11개 정도였는데 저는 1수 정도 생각을 했는데 2수가 나왔어요. 2수가 나왔고, 그 다음 여기에서는 반드시 나와야 된다. 그리고 1에서 2수 출자료 32하고 33. 자, 여기에서 아마 우리 회원님들 중에서 32하고 33을 선택적으로 선택을 하셨을 거예요. 그죠? 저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한 수 나와야 될 수 있으니 굉장히 조심해라. 그죠? 어떤 분은 32를 선택했을 것이고 어떤 분은 33을 선택했을 것이고 아니면 둘 다 가져갔을 수도 있어요. 각각이 다르죠. 어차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소수에서는 대각으로 내려오는 이 숫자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 17번이 나왔어요. 자, 좌우 대칭 분석. 우측에 있는 이 숫자가 여기에 당첨번호로 나와야 됩니다. 39, 출할 확률은 84%. 자, 이게 뭐냐면, 아, 여기서도 못 찾겠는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못 찾겠는 데가 아니라 여기에서 선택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못 찾겠어. 그리고 선택을 안 해요. 그쵸? 이게 생각이 다른 거예요. 그죠? 확신을 가지고 내가 예를 들어서 44번을 선택했거나, 그죠? 32번을 선택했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자, 두 수가 나왔잖아요. 그죠? 한 수는 가져갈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난 여기에서 차라리 2번을 선택하시거나 뭐 16번을 선택하신 분이 있다면 그분은 괜찮아요. 왜? 여기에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자료를 믿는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안 가져가고 아, 못 찾겠어 하시는 분은 계속 찾으실 수 없어요. 생각의 차이입니다. 자, 그리고 필출 끝수, 세 개의 끝수는 여기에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주축이 되어야 됩니다. 2끝, 6끝, 0끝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빨간 구간, 노란색 세로 라인과 29 가로줄 반드시 필출해야 되는 라인 32, 39, 30번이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는 고정수로 가져갈 숫자, 세 숫자라고 말씀드렸어요. 15, 21, 26, 21번 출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뭐냐면 생각이 다르다.
그건 선택이 다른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왜냐하면 이 자료를 믿는 선택이 달라졌기 때문에 번호를 선택할 수 없는 거예요. 누가 예를 들어서 15번을 선택했거나 26번을 선택했다면 혹은 뭐 21번을 선택했다면 생각이, 자료를 믿는 생각이 깊으신 거고요. 그게 아니고 난 다른 데서 찾았다 하면 이 자료에 대한 신뢰성이 그만큼 없으신 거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직장인들 분한테 다시 이걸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합 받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후원 이번에 직장인들 고정수 제외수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조합까지 서비스로 제가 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가 보내요. 매 회차 보냅니다. 이제 그거는 지금 여기서 내가 매 회차 이렇게 제외수를 공개를 하죠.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고정수 제외수 공개하고요. 마찬가지로 고정수 제외수 공개하고요. 48회 때도 역시 공개를 했습니다. 28번 했고요. 30번 보볼로 빠졌어요. 항상 맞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공개하는 것이 좋은 거예요. 공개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회차에 내가 준 조합, 내가 그 범위 내에서 조합을 했기 때문에, 그죠? 30만 조합 중에서 혹시 혹은 29만 조합에서 성적이 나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개해야 돼요. 그런데 이거 공개하지 않고 숫자가 뭐예요? 45개가 다 들어있다든지 혹은 뭐 38개가 들어있다든지 조합이 우후죽순이라든지 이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그거는 조합을 하는 것이 아니다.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조합하는 게 아니라 그냥 번호 주는 거예요. 이런 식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전체 번호가 골고루 결합이 되어 있어요. 뭐 한 20조합 받았는데 뭐 42개가 막 번호가 들어있어요. 그건 분석 안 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고정건수가 없어. 고정건수가 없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무슨 이 끝에 예를 들어서 12번, 22번이 자주 중복이 되는 그런 고정건수가 있는 거예요. 분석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필출번대가 있어야 돼요. 딱 보면 조합을 봤을 때 같은 번호대가 반복해서 받아져요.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스타트 끝수 있어야 되고 말구 번호도 사실은 있으면 더 좋습니다. 자, 필출 구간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떤 자료 한 개 한 개가 나오면 여러 가지 그 특징이 존재를 하거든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정해진 숫자는 3구에서부터 6까지입니다. 별에서 출할 확률은 50%예요. 자, 이 얘기를 하면 이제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생각이 되냐면, 저는 이렇게 받아들일 줄 알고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또 <laughs> 계셔서 제가 또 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9끝과 1끝이 중요하다라는 첫 번째 원칙이 깔려요. 맞죠? 자, 뭐 다 나왔기 때문에 그 뭐 과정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이 자료가 맞다는 전제 하에서, 그리고 맞습니다. <laughs> 제가 설명을 조금 더 드리기 위해서 개만 가지고 올게요. 자, 뭐를 뜻하느냐 하면, 이렇게 가지고 와서 보겠습니다. 한 개 한 개가 딱 자료가 주어지면 처음에는 끝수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별 있는 자리 1끝, 9끝, 2끝 중요하다라는 거 딱, 9끝, 1끝 중요하다라는 거 딱 답이 나오죠. 50%라 그랬어요. 그 다음 또 한 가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20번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20번대는 필출이 되어야 된다. 제가 이것까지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여기에서 뭘 할 수 있어요? 40번대하고 단번대가 필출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우리는 뭐에서 선택을 해야 돼요? 여기에서 선택을 하는 어떤 번호가 존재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자, 여기에서 출을 하지 않을 확률이 몇 프로가 되냐 하면, 그러니까 출이 없을 확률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채 4%가 안 돼요. 그럼 96%는 무조건 출한다는 거거든요. 그럼 무조건 가야 돼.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모든 자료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잘 알고 하시는 것이 좋을 듯 보입니다. 중요한 필출 구간 1049회차 파이팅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